네, 안녕하세요. 살롱하임 이건 원장입니다. 오늘은 클리닉 영상에 대해서 찍어 볼 건데요. 함께 해주실 선생님은 보정점에 계신 설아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다른 것보다 이제 클리닉에 대한 영상을 찍어 볼 건데, 설아쌤은 고객님들이 샵에서 클리닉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시지 않으세요?
많이 물어보시죠.
혹시?
기본적으로는 왜 클리닉을 받아야 되는지, 이제 고객님 입장에서는 집에서도 케어할 수 있는데 왜 샵에서 클리닉을 받아야 하느냐라는 질문을 사실 많이 주셨어요.
그 집에서도 충분하게 할 수 있는데 왜 꼭 매장에 와서 하는 게 더 좋냐?
그쵸. 뭐가 다르냐?
그런 질문을 많이 하셨구나. 근데 저희가 클리닉을 왜 꼭 매장에서만 해야 되느냐? 그 해야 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필요한 부분에 수분을 꼭 채울 수 있고, 열 처리가 전체적으로 골고루 들어가려고 하면 집에서는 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그 매장에 오시면 전체적으로 단백질을 가득 채울 수가 있고 수분도 가득 채울 수 있는 그 부분이 분명하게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클리닉 영상을 한번 찍어봤잖아요. 그래서 그 영상을 보시면서 한번 더 자세히 얘기해봤으면 좋을 것 같아요. 클리닉을 하기 전에 처음에 이제 해야 될 게 샴푸거든요. 샴푸를 해야 되는 이유가 클리닉에 들어갈 준비를 하는 거예요. 노폐물이라든가 필요 없는 이런 부분들을 깨끗하게 헹궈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거든요. 샴푸를 할 때도 조금 더 꼼꼼하게 해주면 더 좋아요. 그리고 이제 클리닉을 하기 전에는 이제 세이퍼 샴푸로 샴푸를 해야 되는데, 그 샴푸를 하는 이유가 다른 것보다 모발에 붙어있는 나쁜 노폐물들이 있어요. 그러다 보면 안에 있는 단백질을 채워지기가 힘든데, 이 채워지기 힘든 단백질을 먼저 이 쉐이퍼 샴푸로 깨끗하게 클린한 다음에 단백질을 받아들일 준비를 먼저 하는 게 첫 번째 단계거든요. 이게 쉐이퍼 샴푸를 하고 나오신 상태신데, 모발이 보면은 전체적으로 엉켜 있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모발이 잡아주는 역할을 샴푸가 또 해줘요. 여기에서 이제 클리닉이 또 들어가게 되면 한 번 더 모발의 단백질과 수분이 구축되면서 모발이 탱탱하고 탄력 있게 유지를 할 수 있게 되거든요. 그러다 보면 이제 클리닉을 하는 역할을 눈으로 볼 수 있게 돼요. 그거를 one step부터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일단 클리닉을 하기 위해서는 다른 것보다 이제 수분이 너무 많으면 클리닉이 안에 침투가 잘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먼저 수분을 한 50% 정도 제거를 먼저 해주고 나서 클리닉에 들어가게 되면 훨씬 더 침투력이 높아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스텝 1을 바로 이제 할 건데, 이 스텝 1은 좀 다른 좋은 성분이 있다고 들었거든요. 그게 혹시 어떤 성분이죠, 선생님?
네. 제 성분 같은 경우는 케라틴이랑 콜라겐으로 이제 되어 있는데요.
네네.
이 역할 같은 경우는 쉽게 말하면 시멘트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케라틴이랑 이제 콜라겐 성분이 모발의 이제 베이스를 구축해주는 역할?
그렇게 클리닉을 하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기초 단계를 잡아주는 거네요.
그죠. 제일 기본적인 베이스를 탄탄하게 잡아주는 역할이에요.
그렇게 되면은 일제를 꼼꼼하게 잘해줘야 이제가 더 잘 들어가겠네요.
그렇죠.
그러면은 일제를 좀 더 꼼꼼하게 하는 부분도 좀 신경을 쓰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일제를 하고 나서 전체적으로 다 도포를 한 다음에는 다시 한번 드라이의 열만으로서 전체적으로 수분을 전체적으로 바짝 말리듯이 수분을 거의 다 빼줘요. 빼준 다음에 이런 상태에서 스텝 2, 이제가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도 또 다른 성분이 들어가 있다고 들었거든요. 어떤 성분이 있을까요, 이제는?
이제 이제 같은 경우에는 식물성 단백질 성분이에요.
네네.
그래서 이 성분이 유수분 밸런스를 맞춰주는 역할을 합니다.
아, 유수분의 밸런스. 어떻게 보면은 이거는 수분을 받아들일 수 있는 또 준비를 하는 거네요.
네, 그렇죠.
그렇죠. 수분을 받아들이게 되면 머리에 윤기도 더 많이 날 거고.
건조한 모발에 어느 정도 부족한 수분을 채워주고 윤기감을 더해서 이제 결감 정리까지 도와주는 역할이에요.
아, 그렇게 눈에 보는 것처럼 이게 좀 되게 부드러운 느낌이 나겠다, 그죠?
그렇죠.
자, 그러면 이제 미스트에 이제 시간을 줘야 되는데 시간을 한 몇 분 정도를 쓰는 게 더 좋을까요?
저희는 15분을 추천드려요.
15분. 자, 15분을 쓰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포인트가 어떤 걸까요?
바로 미스트.
아, 미스트가 왜 포인트가 되죠?
미스트 같은 경우는 가정집에서는 흔하게 볼 수가 없는 기계예요. 이제 전문가 제품이다 보니까 샵에서만 미스트 케어를 받을 수 있는데요.
그렇죠.
이거 같은 경우가 이제 클리닉 할 때는 꼭 필수적인 기계거든요.
그쵸, 그쵸, 그쵸.
미스트 같은 경우는 열과 수분이 동시에 골고루 필요한 부분에 분사가 되다 보니까 같은 제품을 쓰더라도 흡수력이라든지 그런 거에 대해서 확연하게 차이점을 볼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매장에서 해야 되는 부분이 이 미스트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네요.
그렇죠. 미스트, 열처리 기계 다 이제 차별화되는 부분이죠.
집에서 할 수 없는 기계를 미용실에서는 이 기계를 통해서 조금 더 클리닉의 효과를 두세 배 올릴 수 있다.
극대화할 수 있는 거죠.
이게 포인트입니다.
포인트.
그리고 이제 미스트가 다 끝났어요. 끝나고 나면 스텝 3가 들어가야 되는데 스텝 3가 다른 것보다 중요한 성분이 또 하나가 더 있다고 들었거든요. 그거 어떤 성분이죠?
이제 중요한 성분이 동백나무 성분이 들어있어요.
동백나무. 그 동백나무가 해주는 역할이 혹시 어떤?
동백나무 성분 같은 경우는 모발을 안정시키는 역할을 해주는 성분이에요.
이 모발을 안정화시켜주는데 이 3스텝을 하면 이렇게 탄성도 되게 많이 생기고 모발이 전체적으로 좀 더 탄성 있게 강력하게 잡힌다고 했는데 열 처리는 몇 분이 들어가야 될까요?
열 처리는 마찬가지로 15분 들어갔고요.
네네.
이제 이 열 처리 같은 경우가 열이 가해지면서 단백질의 흡수를 도와주는 역할이에요. 아까 말하신 것처럼 모발을 더 단단하게 탄성 있게 만들어줄 때 꼭 필요한 이제 단계죠.
그렇게 되면은 마지막에 모발을 조금 더 탄성을 주면서 좀 잡아주는 역할도 같이 해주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이 3스텝을 어떻게 보면 열 처리를 좀 꼼꼼하게 좀 잘 해줘야 또 마지막 단계의 마무리까지 잘 되겠네요.
안정화시켜서 마무리하면서 앞전 스텝들을 이제 코팅시켜주는 역할, 더 지속력이 오래가게 하는 역할이 3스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서 포인트가 또 이제 열 처리가 한 번 더 들어가야 되는데 이걸 집에서 드라이로만 한다고 해서 잘 되지가 않아요.
다르죠.
전체적으로 이제 열을 골고루 주기 위해서는 정확한 wrapping과 정확하게 이제 머리를 올려서 필요한 부분에 열을 줘야 된다는 거, 이것도 꼭 매장에서만 할 수 있다는 걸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이제 클리닉에 보면 중간 헹굼들이 되게 많이 들어가는데 이거는 중간 헹굼 없이 미스트, 열처리 이렇게 연결을 해서, 그리고 마지막에 우리가 또 마무리할 때 트리트먼트를 하게 되잖아요. 이건 트리트먼트도 안 해도 돼요. 1, 2, 3 하고 마지막에 헹궈주기만 하면 마무리 끝! 나와서 에센스 바르고 말리시면 돼요. 클리닉을 스텝 3까지 다 하고 나오신 상태시고, 이렇게 모발이 보면 이렇게 머리가 전체적으로 되게 가벼워지고 이렇게 윤기도 엄청 나고, 이렇게 보면은 와, 엄청 지금 향도 되게 좋고요. 이 향을 표현해 드릴 수가 없는데 이 전체적으로 머리 자체가 되게 윤기 나고 부드러워요. 그러니까 이 부드러운 걸 유지하기 위해서는 일단은 여기서 샵에서 케어를 해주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집에 가셔서 홈 케어로 같이 샴푸랑 트리트먼트 그리고 에센스까지 같이 해주시면 나중에 머리를 했을 때도 훨씬 더 유지하기가 훨씬 좋으시고 집에서 손질하시기에도 좋기 때문에 클리닉을 이렇게 꾸준하게 받아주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크리닉 영상을 같이 봤는데요. 그러면 크리닉 관리를 어떻게 받아야 될까요?
클리닉 관리는 이제 매장에서 편하게 받으실 수 있는 게 keeping 제도가 있어요. keeping이 뭐냐 하면 잘 아시듯이 내 이름으로 된 keeping 제품을 구매를 하셔서 이거를 편하게 매장에 오실 때마다 시술비 3만 원을 내시고 편안하게 받아가시는 건데, 그게 한 분당 이 keeping으로 한 10회에서 12회 정도를 받으실 수가 있어요. 거의 1년 정도를 받으실 수 있는 양이기 때문에 편안하게 관리를 받아가시는 것도 하나의 큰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오늘 클리닉에 대해서 좀 더 알아봤는데요. 이제 알아야 될 부분들이 되게 많지만 오늘 또 클리닉에 대해서 한 번 더 알고 가는 부분들이 됐던 것 같아요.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로 다시 한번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다음에 봐요.